같은 학교에 좋아하는 여자가 생겼어요. 얼레리 꼴레리 잘 되라. 자, 씨씨가 되고 싶어서 고백을 했는데 비참하게 차이고 말았네.
아이고.
아, 어떡하냐. 미나 누나의 위로가 필요합니다. 라고 직접 사연을 들고 오셨네요.
이 널린 게 이성 친구입니다. 한 잔 빡 먹고 토 한번 세게 하고 그냥 마셔라 마셔라 쳐먹어 쳐먹어.
오케이, 좋아.
몸이 아프면 마음 아픈 것 따위는 잊게. 어?
분명 씨씨라고.
클래스룸 커플.
아이, 그랬어?
뭐 하나 쉬운 게 없네요.
그럴까 했어?
카트라이더 러쉬 플러스. 누구나 손쉽게 터치만 하면 드리프트가 딱! 부스터가 딱!
으뜸다.
모바일에서도 카트답게 카트라이더 러쉬 플러스. 지금 바로 다운로드 하세요.
릭씨! 안 돼! 이게 뭐야!